안녕하세요. 스토리아트입니다. 여러분에게 국내에서 개최되는 영화제를 소개해드리기 위해 찾아왔어요. 오늘은 국내에서 열리는 영화제, 그 중에서도 5월에 열리는 영화제를 소개해드릴게요. 2021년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인해 연기되었던 서울국제노인영화제가 2022년에는 5월 19일부터 23일까지 5일간 개최되었습니다. 2022년 서울국제노인영화제는 14회를 맞이하면서 오히려 좋아, 지금의 힘든 상황도 나중에 더 좋은 경험이 될 거야 라는 슬로건을 선보였어요. 같이 봄 영화제와 가톨릭 영화제의 화제작 말리 언니를 스크린을 통해 만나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임대청 감독님의 단편 다큐멘터리 말리 언니는 2019년 암으로 별세한 홀트 아동복지회 이사장 말리 홀트 여사의 이야기를 기록한 작품으로 사람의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영화입니다. 2021년 평창국제평화영화제 한국 단편 경쟁 부문에서 심사위원 대상을 받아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영화는 서울시 종로구에 위치한 CGV 피카디리와 온라인을 통해 접할 수 있어요. 서울국제노인영화제에서 선보이는 영화들 놓치지 마세요. 아시아나 국제단편영화제가 2021년 광화문 국제단편영화제로 명칭을 변경하여 영화제 개최를 이어나가게 되었습니다. 과거 국내 최초의 국제경쟁 단편영화제인 동시에 세계 최초의 기내영화제였던 영화제는 2022년에는 20주년을 맞아 출품부터 상영까지의 모든 과정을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온라인 영화제로 개최되었습니다. 개최 시기 또한 연간 2회로 전환하면서 더 많은 관객과 만날 수 있도록 새로운 기획을 선보였습니다. 2022년에 광화문 국제단편영화제는 독립 단편영화 온라인 스트리밍 플랫폼 무비블록에서 즐길 수 있기도 했습니다. 참고로 2018년도 국내 경쟁 심사위원 특별상 수상작과 국내 경쟁 대상 수상작은 왓챠에서도 관람하실 수 있어요. 영화제가 다가오기 전에 미리 관람하시고 취향을 파악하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인천에서 개최되는 디아스포라 영화제. 올해에도 디아스포라를 주제로 이민자와 난민을 비롯한 이 땅에 소외당하는 이들과 함께 다양성과 관용의 가치를 나눌 수 있는 의미 있는 작품들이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2022년에는 전 세계 31개국 총 63편의 작품이 상영된 바 있습니다. 2022년에는 디아스포라의 눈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디아스포라의 눈은 객원 프로그래머가 선정한 영화를 디아스포라의 개념으로 다채롭게 해석해보는 프로그램입니다. 스티븐 달드리 감독님의 디아워스와 강윤성 감독님의 범죄도시가 대상 작품으로 선정되었는데요. 디아워스에서는 저서 대도시의 사랑법으로 한국 최연소 부커상 인터내셔널에 노미네이트된 박상영 작가가, 범죄도시에는 국내 1호 프로파일러 권일용 동국대 경찰행정학과 겸임교수가 각각 참여하셨습니다. 디아스포라 단편에서는 세계 각지의 다양한 영화를, 시네마 피크닉에서는 추억의 영화들을 만나볼 수도 있어요. 개최 도시의 특성을 잘 살린 디아스포라 영화제, 한번 방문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5월에 열리는 국내 영화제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영화제에서는 다양하고 재미있는 영화를 관객에게 소개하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가까운 거리에 사는 분들은 꼭 오프라인 상영에 참석해 영화제의 분위기를 느끼시는 걸 추천드려요. 지금까지 스토리아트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